이야, 젓가락질이 되네, 젓가락질이. 이야, 이게 2년 만에 처음인 거죠? 이야. 이야, 이게 말이 되는 거야, 이게? 우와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말도 안 돼, 이거는. 이야. 기적이야, 기적, 진짜로. 야, 젓가락질이 돼.
네.
이야.
못하겠다.
그거 맛있어요, 그거, 무.
네.
아직은 어설프긴 하지만 빨리 좋아지겠다.
네.
우와.
그래도 젓가락질 한다는 게.
그니까 젓가락질 된다는 게 대박이죠.
예.
우와, 잡았어, 잡았어. 우와. <laughs> 이야.
하나 잡고 이제.
그니까, 이야, 정말 대박이다, 대박. 이야. 이거 말도 안 된다.
와, 드세요.
예, 예, 또 시켰어요. 라면 맛있죠?
예.
이야.
야.
이야. 저 보고도 안 믿겨져.
2년 2개월 만에.
2년 2개월 만에.
네, 그렇죠. 와.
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, 이거는.
집히잖아요.
그러니까 집히잖아. <laughs> 이야, 엄청나게 빨리 좋아지겠다.
응.
오. 자, 이야. 무 한번 집어봐요, 무. <laughs> 우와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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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이야. <laughs> 이야. 이야. 짜게 먹어도 괜찮아요. 제가 물 준비해 왔으니까.
네.
우와. 이야.
얇은.
이야, 잡네. 이야. <laughs>
네.
입으로 가져가. 이야. 이야.
네.
이야. 완전 대박이다. 완전 대박이다. 이야.
내일이라도 빨리 집에 와가지고 옮겨와야 돼.
<laughs> 빨리 옮겨와요, 그래요.
예.
또 물 한잔 하시고,
네.
또 한번 젓가락질 한번 해보시고. 우와.
두 개. 하나 집에.
오, 한 개. 이야. 이야.
하하.
<laughs> 보고도 안 믿기고 어처구니가 없다.
네.
이야. 이야.
3일 만에 젓가락질
그러니까 3일 만에. 야.
가능해. 그거?
불가능해, 불가능.
아무튼.
저도 안 믿겨져. <laughs> 이야. 다리가 어떻게 변하셨는데요?
예. 아주 가볍게 올라.
가볍게 올라가요? 그러니까는 손도 많이 좀 예, 손이 좀 많이 편한 것 같아.
손 펴줘서, 예.
아까 저하고 만났을 때 하고 지금하고는 좀 어때요?
지금 훨씬 가볍죠.
발은 가볍고, 그 다음에 손은요?
예. 손도.
손도 잘 펴지고,
예.
이게 좋아지는 속도가 좀 빨라질 거예요.
네. 어.
훨씬 빨라질 거예요.
안 그래가지고, 2년 2달 썼더만,
매운 떡볶이 해주는 거야. 저 떡볶이 먹었어. 오늘? 어제. 아, 먹고 싶어서? 매운 떡볶이?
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. 한 바퀴를.
예.
응.
아, 오늘 좀 매울 것 같아.
어디 갔냐?
아니, 잠깐만. 왜냐면 저거가 먹을 것 같아가지고. 아니, 그래서 떠났어. 떠놓고 이제 2차, 1차, 2차.
왜 전화 안 받았어 아까? 아이고 괜찮네. 전개.
자연스럽게 걸으세요.
네.
자연스럽게.
어우, 그래가지고 이렇게 떠놨어, 반을. 그래서 이거 먹고, 먹으면서 또 해야 돼. 계란을 삶을까? 어?
저쪽으로. 다리에 힘 좀 들어온 것 같습니까?
네. 왼발이 많이 들면 오른발도 드네요.
오, 오. 앉아보세요.
예.